손쉬운 농사, 돈 버는 농사. 안녕하십니까, 농사꾼 양승규입니다. 저는 제주에서 레드향 농사를 지은 지 십 년 됐습니다. 처음에 농사를 지으면서 실패도 참 많이 했고 어려움도 많이 겪었습니다. 같이 농사를 정보를 교, 교환하고 의견, 의견을 같이 나누면 좋지 않을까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추구하는 농사법이 손쉬운 농사, 돈 버는 농사, 즐거운 농사입니다. 같이 의견을 많이 나누고 정보 교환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농사에 관련한 여러 가지를 올리겠습니다. 의견 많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